안녕하세요. 차를 현명하게 사는 법 용차용차입니다. 오늘은 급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대표님들이 놓치지 말아야 할 정보고요. 뭐 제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번에 x5 오공이 M 스포츠 프로 스페셜 에디션이 나온다는 정보입니다. 론칭 일정은 삼월 팔일 금요일 열다섯 시에 열릴 거고요. 대수는 전국에 삼십 대만 딱 풀릴 겁니다. 그래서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할 것 같고요. 기본 모델과 어떤 게 다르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블랙 사파이어 컬러입니다. 원래는 카본 블랙이 들어갔는데 이번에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블랙 사파이어가 들어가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카본 블랙 같은 경우에는 밝은 데서 보면 살짝 남색빛이 띄어서 앞에 블랙 그릴 그리고 블랙 휠가 안 어울릴 때가 있는데 이번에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블랙 사파이어 들어가서 완벽한 통일감을 줄 것 같고요. 그리고 블랙 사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델들에 들어가냐, x5 엠육십아이 같은 이제 고성능 차량에 들어가는 컬러라서 확실히 다른 오공이랑은 차이점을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것도 있습니다. 뭐 Individual full leather trim 메리노 타르투포라고 얘기하지만 기존보다 더 좋은 가죽이 들어간 타르투포 시트가 들어가는 건데요. 타르투포 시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블랙, 모카 두 가지만 선택 가능한데 이 타르투포 시트가 선택이 가능하다 보니까 다른 오공이라는 굉장한 차이점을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가죽 대시보드 패널에 들어가고 스피커도 웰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스피커가 들어가서 조금 더 좋은 스피커 옵션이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어, Integral Active Steering, 쉽게 말해서 후륜 조향이 들어갑니다. 그 마이바흐에 들어가는 후륜 조향 맞고요. 이 후륜 조향이 들어가기 때문에 유턴 같은 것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주차도 정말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어, 옵션이 단순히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한국에는 없는 풀옵션 모델이 들어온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공이를 출고하려고 보셨던 분들, 특히 카본 블랙 컬러를 출고하려고 하셨던 분들께서는 지금 이 프로 스페셜 에디션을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어, 이 모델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수가 삼십 대밖에 나오지 않다 보니까 잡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제가 철저하게 준비를 함으로써 잡을 수 있는 확률을 최대한 높여보겠습니다. 그전에도 에디션 모델을 잡은 적이 매우 많고 어떻게든 드릴 수 있으니 저 믿고 한번 맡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현금이나 할부나 리스나 렌트나 싹 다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옵션 많이 들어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엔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고 가격도 심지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프로 스페셜 에디션이 할인이 적다, 그래서 출고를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미래를 보고 출고를 하신다면은 나중에는 무조건 큰 이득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 차량 가격이 공개된 건 아니라서요. 차량 가격이 공개된다면은 제가 댓글에 한번 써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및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맡겨주신 만큼 최선을 다해서 좋은 출고 될 때까지 노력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